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1월부터 수익률을 플러스로 잘 가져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식을 매수한다면 항상 익절과 손절에 대한 기준과 그 기준에 도달했을 때 감정을 버리고 매도 버튼을 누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주식은 총론도 중요합니다만 더욱 중요한 것은 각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주식을 살 건데 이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번 주 급등 기대주 5개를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가 좋은 1000여 개의 종목 중에 흐름, 즉 추세가 좋은 주식 5개를 골라 보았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싼 게 좋은 게 아니라 또 많이 떨어진 종목이 좋은 게 아니라 주식은 여전히 가는 게 가는 거다. 늘 말씀을 드리지만 사부작 사부작에서 매수해서 팡팡에 매도해서 수익을 내기를 기대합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사부작 사부작 매수, 팡팡 급등할 때 매도하고 수익을 챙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주식을 포함한 어떤 재테크든 조금의 욕심은 부릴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과욕은 절대 불가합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이번 주 급등 기대주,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라온테크입니다. 뭐라고요? 라온테크. 라온테크, 최근 외국인의 소소한 매수세가 좋습니다. 비수기에도 뚜렷한 외형 성장세 지속, 한유건 애널 등의 리포트, 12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7.3%, 동사는 제조업용 로봇과 자동화 시스템을 개발 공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반도체 및 FPD용 로봇 시스템과 일반 산업용 로봇 자동화 시스템 제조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다양한 로봇 모델과 자체 제어기를 개발, 적용하여 시장에 진입하였으며 중국 등으로 수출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하이엔드 진공 로봇 업체이자 뛰어난 기술력에 valuation 프리미엄도 필요해 보이고요. Top class 진공 로봇 기술력이 경쟁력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라온테크 일봉입니다. 주가는 지난번 이제 한 차례 출렁거림이 있었고 이제 바닥을 찍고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면서 주가도 서서히 증가하고 있는 모습은 상당히 좋아 보인다. 일단은 지금은 대단히 안정적으로 보인다. 다만 이제 거래량 증가하면서 팡, 팡에 도전한다. 라온테크. 이번 주 급등 기대주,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아셈스입니다. 뭐라고요? 아셈스. 아셈스, 최근 기관의 연속 매수세가 좋습니다. 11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57%, 세력에 먹기에 좋아 보인다. 동사는 무용제 타입 hot melt 필름형 접착제를 주요 제품으로 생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동사의 주요 제품은 신발 ODM, OEM 회사를 거쳐 최종 수요자인 메이저 신발 브랜드사에 제공되며 의류 및 자동차 천장재에 적용되는 제품도 공급하는 등 전방 산업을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접착 소재 분야에서의 기술력과 친환경 인증 경영을 바탕으로 동사 제품에 대한 수요 증가 추세입니다. 향후 베트남, 인도네시아 공장 증설로 성장성이 상향될 예정이고 화학 제품 가격 안정화로 인한 이익률 개선이 기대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아셈스 일봉입니다. 주가는 이제 계속해서 우하향했다가 바닥 찍고 상승 추세인데, 중요한 것은 이제 곧바로 갈 거냐 아니면 조정 눌림목으로 갈 거냐, 그런 부분들 대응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시 한번 거래량 증가하면서 멋지게 팡에 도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셈스. 이번 주 급등 기대주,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레이언스입니다. 뭐라고요? 레이언스. 레이언스 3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순매수가 좋습니다. 분기 최대 실적 달성하며 어닝 서프라이즈 시현, valuation 매력 보유, 박종선 애널 등의 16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무려 70.1%, 세력에 먹기에 좋아 보인다. 동사는 X선 영상 취득 장치인 detector를 주력으로 하며 고객 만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영상 처리 소프트웨어를 동시에 개발, 생산, 판매하는 엑스레이 imaging 솔루션 전문 기업입니다. 동사는 디지털 엑스레이 시스템에서의 핵심 부품인 detector를 개발하고 직접 제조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배터리 검사 장비 기업들로 공급처를 늘려가고 있고 의료 특화 분야 공급도 진행하고 있어서 하반기 동영상 detector 분야 매출 확대가 기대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레이언스 일봉입니다. 주가는 이제 우상향 상당히 좋고요. 이제 지난번 앞에 대량 거래 윗꼬리 달았던 전고점을 거래량 실으면서 돌파한다면 아주 좋은 그런 그림이 되지 않을까. 레이언스. 이번 주 급등 기대주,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로보로보입니다. 뭐라고요? 로보로보. 로보로보 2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6.6%, 동사의 주요 제품은 교육용 로봇, 로봇용 학습 소프트웨어, 관련 교재 등 교육에 사용되는 로봇 및 부수 제품을 연구개발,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탄탄한 판매 인프라를 확보하며 명실상부한 교육용 로봇 업계의 선두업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기존 해외 시장인 중국을 포함해서 다른 해외 국가에서도 대형 바이어 발굴을 통한 독점 국가 확대와 더불어서 B2C 개척을 위해 크라우드 펀딩 등의 브랜드 홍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로보로보 일봉입니다. 주가는 여전히 상승 추세 상당히 좋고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은 상당히 좋다. 이제 관건은 물론 이제 거래량이 여기 좋습니다만 여기도 좀 있는데 여기를 이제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부가 관건. 거래량 실으면서 돌파한다면 아주 좋은 자리. 그러나 돌파하지 못하고 저항한다면 매수 보류 또는 매도. 로보로보.
이번 주 급등 기대주, 오늘 저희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아이에스동서입니다. 뭐라고요? 아이에스동서. 아이에스동서 최근 기관의 수급이 좋습니다. 2023년 건설 유지 환경성장 박세라 애널의 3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57.1%, 동사와 종속회사는 콘크리트 사업 부문, 건설 사업 부문, 환경사업 부문, 해운 사업 부문, 기타 사업 부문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PHC 파일 생산 기술을 자체 개발하였고 최신 시설의 오토클레이브 양생으로 품질 및 공급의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아이에스동서의 일봉입니다. 최근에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은 상당히 좋아 보이고, 이렇게 놓고 본다면 이제 거래량 실으면서 여기만 돌파한다면 상당히 좋은 자리. 다만 나중에라도 깬다면 그때는 오히려 매도. 여러분들도 동의하시나요? 아이에스동서. 여러분, 이번 주 급등 기대주 탑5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전히 주식은 가는 게 가는 거다. 상승 전환, 상승 추세, 다만 일정한 익절 매도 또는 손절에 대한 기준도 정해 두어야 할 것으로 보이고, 주식은 대응 능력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도 돈 버는 주식 투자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최고! 파이팅!